제가
찍고 있어요.
청소원 보호구역입니다.
아니 자연스럽게 이렇게 여기
예, 예,
수질 보호와 안전을 위해 계곡
저는 여기 있고
예,
출입을
걸어
어,
금지하고 있으니
올려서 저
예,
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오시면서 만나는 장면을 하고.
예, 예, 예.
어서 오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잘 찍었습니다.
예, 아유, 잘 오셨습니다.
<laughs> 우리 어사님, <laughs> 아주 후덕하게 보입니다.
예, 여기 그 무주구천동 정말 잘 오셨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여기는 자연이 수려하고
오른쪽 어사길을 이용하시면
예,
여기를 다녀가시면
자동차로 인한 불편 없이 구천동
예, 예.
모든 것이 성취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명산, 명산 계곡입니다.
계곡을 더 가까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곳 탐방안내소부터 백련사까지는
아, 그렇습니까?
예, 잘 오셨습니다.
아,
편도 사 점 구 킬로미터
아유, 그런데
예.
한 시간 반 소요되며 향적봉까지는 칠
이런 어디서 오셨습니까?
저, 충남 계룡시에서 왔습니다.
점 사 킬로미터 세 시간 소요됩니다.
아, 예.
예.
아, 근데 인상이 그렇게 좋으시네.
구천동 계곡은 청소원
아, 그래요?
예.
보호구역입니다.
<laughs>
아, 너무 그냥,
수질 보호와 안전을
아유.
이, 아우,
위해 계곡 출입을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모자 벗고 다니셔야겠어.
아, 그래요?
그 인물이 환하시고, 그런데 혼자만 그렇게 잘 사시려고 하시면 안 되겠어.
<laughs> 예. 예, 예, 그렇습니까?
예. 많은 사람들이 고루, 예?
예, 예, 중생을 다 이롭게.
예, 그렇죠.
예, 예,
예. 이 인간이라는 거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 살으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?
예. 안 되죠.
예.
예, 예,
그러니까 지역을 위해서 뭐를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여기 어사길의 암행어사 그 직을 가지고서 그 모든 분들이 참 그분의 정신을 한번 되새기라는 뜻에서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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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데 우리 저 사장님이시라고 그럴까
오른쪽 어사길을 이용하시면 자동차로 인한 불편
<laughs>
회장님이시라고 그럴까
없이
예,
뭐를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 많은 봉사를 하시면서 내 주변
구천동 계곡을 더 가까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곳 탐방안내소부터 백련사까지는 편도 사 점 구 킬로미터 한 시간
예.
그 멀리 있는 사람들은 그 형제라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?
반 소요되며 향적봉까지는 칠 점 사 킬로미터 세 시간 소요됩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이웃 사촌이 더
구천동 계곡은
예, 예.
중요하잖아요.
청소원 보호구역입니다.
지역에서 관상하고다가 큰 일을 하셔야 되겠는데 보니까.
수질 보호와 안전을 위해 계곡 출입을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제가, 예, 계룡시에 좀 기여를 하려고 제가 지금 준비, 예, 그,
아, 예. 아, 계룡에서, 예, 아, 더군다나 거기도 그 유서가 깊고, 그, 참 계룡산 그 얼마나
예, 예, 그래서,
오른쪽 어사길을 이용하시면 자동차로 인한 불편 없이 구천동 계곡을 더 가까이 보실 수 있습니다.
수려합니까? 예, 명산이기 때문에. 예, 한번 여기서 뭐 정말 지역을 위해서 좋은 일 한번 해보시지.
이곳 탐방안내소부터 백련사까지는
아, 지금 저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준비 중이십니까?
편도 사 점 구 킬로미터 한 시간 반 소요되며
여기, 예, 구천동 와가지고 좋은 길을 받아가지고
예.
향적봉까지는 칠 점 사 킬로미터 세 시간
가려고 합니다. 아, 그런데
예, 그래.
소요됩니다.
의사님을 만나가지고 아주 그 길이 활짝 열린 것 같습니다.
구천동 계곡은 청소원 보호구역입니다. 수질 보호와
<laughs> 아,
<laughs> 예,
안전을 위해 계곡 출입을 금지하고 있으니
뜻이 있으면은
예.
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이루어집니다. 모든 것은 사람은.
아, 예, 예. 그렇죠.
예.
예, 예,
대신에 열심히 일하면
예.
전부 다 다 이룩할 수가 있어요.
아, 예, 예,
예. 근데 이제 열심히 하다가 보면 우선 내가 나를 극복을 해야 됩니다.
예. 아, 예, 예, 예,
일은 다 힘듭니다. 누구나. 그렇잖아요. 근데 그 내가 그 극복을 못하면은 성취를 못하죠.
예, 예.
예.
그렇죠, 그렇죠.
예.
예,
예, 앞으로 보니까 대기망상하시겠는데, 반상, 아, 기도 좋으시고, 그리고 인상을 보니까 너무 착하셔서 큰 일이시네, 정말.
예. 그래요?
예.
아, 별로 안 착한데.
그저 그냥 그, 좀 힘든 사람들 보면은 그냥 못 지나치시는 건가 봐요.
예. 아이고, <laughs> 속마음을 듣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렇죠?
<laughs> 예, 예, 예.
예, 아이, 반갑습니다.
아, 아, 예, 반갑습니다.
예.
아, 근데 이제 제가 우리 의사님한테 궁금사항 있는데, 이제, 이제 의사님인데, 그 본명은 뭡니까?
예. 예, 말씀하세요. 예. 본명은 그 신운호라는, 예, 예, 예.
신운호님, 예, 성함 신운호님, 저, 이게 무주에 사시고, 아,
호는 이제 성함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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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무주에, 예, 무주군에서, 어, 우리 자치 단체장님이 여기서 그 많은 분들한테 덕담도 나누고 또 다시 한번 여기를 기억하시게끔.
예, 예, 예. 홍보도 하고, 아이고, 예, 예.
그렇죠. 바로 그겁니다. 예. 예.
그리고 의사님 이 지팡이가 보통 지팡이가 아닐 것 같은데, 이거 지팡이 용도는 뭡니까?
예. 아, 우리는 이 좋은 환경 속에서 이렇게 우리가 생활을 하잖아요. 그 옛날 큰 스님들이라든지 어른들이 다니실 때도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어요.
예, 그렇죠.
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턱 짚으면은 땅이 울리니까
오른쪽 어사길을 이용하시면 자동차로 인한 불편 없이 구천동
아, 예.
곤충 하나라도,
계곡을 더 가까이 보실 수
예.
어?
있습니다.
다치지 않게 하려고.
그렇죠.
도로
도망가게, 도망가라.
예. 예, 그러면 얼마나 그 자연과
한복만나소부터 백련사까지는 평균 사 점
예.
그 모든 곤충 생명을 다, 예,
구 킬로미터 한 시간 반 소요되며
어,
이, 다 그 태어난
향적봉까지는 칠 점 사 킬로미터 세 시간 소요됩니다.
예.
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?
구천동 계곡은 산수원
아, 그래도 한 다치지 않게.
그렇죠. 예. 그래서 이제 지팡이를 이걸 짚고 또 이것이 이제 저를 갖다가 신변을 조금 보호도 할 수가
보호구역입니다. 수질 보호와 안전을 위해 계곡 출입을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어, <laughs> 아,
있죠. 참 이거.
아, 찬조 출연 좀.
아, 그래.
예, 예,
어, 이거 산조
찬조 출연 좀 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출연하디요.
아이, 아이, 누구십니까?
<laughs> 아, 아, 예,
아, 일행이세요?
예.
아,
계룡에서 온, 예, 예,
아, 찬조 출연이요.
아, 그래요.
어, 어, 지금 약간 녹이 슬었는데 괜찮습니다, 지금.
예, 예, 예.
아니, 돌릴 때 이렇게 돌립니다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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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위에, 위에.
어, 부대끼면은 다치세요.
오래,
됐습니다. 예.
아,
아, 좋습니다.
<laughs> 아, 어, 예, 우리 계룡시에서 같이 왔습니다.
예. 아, 같이, 같이 오셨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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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반갑습니다. 예. 아, 아유, 근데 뭐 하시는 그 분인지 모르지만 인상이 너무나
제가 더 좋잖아요.
정말 좋으셔.
<laughs> 예.
예. 아니, 이, 참, 우리가 더불어 사는 이 세상인데.
아, 너무 좋아요.